얄로. 연고전 티켓을 받으러 급하게 왔습니다. 6시까지인데 지금 10분 남아가지고. 저 사실 여러분 연고전 농구 처음 봐요. 농구를 저희 집에서 진짜 가까운 고양체육관에서 하거든요. 신청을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어차피 안 되겠지라는 <laughs> 생각으로 신청을 했는데 완전 명단에 세 번째인가 네 번째 제 이름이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대박 이러면서 드디어 그래도 졸업 전에 농구를 보러 가긴 하네요. 하키랑 농구는 같은 날에 진행을 해서 둘 중 하나만 보거든요. 오랜만에 학교로 온 아주 조그만, 그리고 어차피 이따가 7시에 또 동아리 회의가 있어가지고 잠깐 친구를 만나서 이 레플리카를 전해주고 가려고요. 솔직히 이제 올해부터는 연고전을 절대 안 갈 거라 생각했는데 농구도 보러 가게 되었고 둘째 날에 축구도 보러 가기로 했어요. <laughs> 연고티비 사람들 많이 오더라고. 오랜만에 사람들 만나서 좀 사진도 찍고 같이 놀고 할 것 같습니다. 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죠?
오랜만인데 이제 사실 서열관계가 생겼죠, 채현이랑.
응. <laughs>
저는 엄연히 동아리 부조장이고 채현이는 부원이시고.
이 연고티비 까마득한 후배님께서 이런 영화 제작 동아리 들어가는데 우리 선배님이 계세요.
<laughs> 맞아요.
그래가지고 제가 아주 깍듯이 모시고 계십니다.
맞습니다. 자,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습니다.
네.
<laughs> 앞으로도 이 영화 끝나기 전까지는 밖에서 부조장님으로 불러주세요.
<laughs> 아니. <laughs> 저희가 좀 족보가 좀 꼬였거든요.
아, 네. 사실 또 나이로도 제가 선배인데.
여러분 비하인드 얘기 드리자면 제가 얘를 처음에 오빠라고 불렀어요.
그렇죠, 그렇죠.
아니 근데 이쪽에서 먼저 말을 놓아라 라고 해서 나는 그때부터 그냥 은학이라고 불렀고.
그렇죠, 그렇죠. <laughs> 그러니까 제가 그 순간을 잘 때마다 후회하거든요.
<laughs>
<laughs> 지금 오빠라고 하라니까 절대 안 해주더라고요.
그럴 리가. 아무튼 저희는 이제 회의 끝나고 뒤풀이를 갑니다.
네. 갑니다. 오늘의 교훈은 항상 말 조심하자.
응. <laughs> 안녕. 카페에 와서 할 일을 좀 하고 화장도 좀 고쳤습니다. 외모 체크!
결제 먼저 해주셔야 돼요.
빨간색밖에 안 보여요.
너 학회 보고 있지 않았어? 뭐였네? 내일 줄, 어.
저 서연 언니도 와.
아, 진짜? 그럼 애들 보고 좀. 들어갑니다.
오늘 첩자예요, 첩자.
섭자예요. <laughs>
불러보겠습니다. 사랑한다
를 향해 외쳐라 하늘 끝까지.
이 모자도 나눠줬어요. 대박. 들어오니까 설레 너무. 와! 와! 미쳤다. 와! 내가 꿈틀거리네. 달려 달려! 야야! 할 수 있다 축구부! 가자 가자! 사랑한다요 내 가슴 속에 아, 말이 돼요? 말도 안 돼. 저는 지금 4시 반에 알바가 있어서 나 끝까지 보지도 못하고 먼저 나왔어. 말이 돼? 이게 말이 돼? 어떡해. <laughs> 아, 억울해. 영원히 남을 사랑이고요. 뭐지? 원시림 같아, 원시림 같아, 원시림 같아, 원시림 같아. 우리 원시림이다. 리사. 아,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? 그래도 이기는 거 보고 가네요, 멀리서. 아, 진짜 너무 다행이다. 제 졸업 전 마지막 연고전이 끝났고요. 그러면 일하러 가보겠습니다. 안녕. 얄로.
제가 채연 언니 대신에 중계를 하자면 얼마 전까지 연장전에서 1대1이었는데 2대1로 먹혀서 저희가 연세대가 이기고 있습니다. <laughs>